여러분 안녕하세요, 도비입니다. 네, 이 문제를 어려워하셨군요. 같이 한번 풀어볼게요. 소석회를 이용해 수중 인을 제거하려고 한대요. 피오. 네, 다음 조건으로 이제 물음에 대한 답변을 하라. 뭐 용량 있고 원자량 나와 있네요. 유출수 이제 피오포 쓰리 마이너스 농도 있고 뭐 폐수 중에 농도 있고. 자, 일 번 제거되는 인의 양을 구하래요. 공식은 이렇죠. 폐수 중에서 이제 유출수 농도 이제 곱하기 폐수 용량이죠. 이거는 이렇게 하면 되는 거죠. 그래서 쭉 그어놓고, 자, 폐수 중 농도 몇이죠? 십이죠. 자, 유출수 영 점 이죠. 자, 그리고 밀리그램 per 리터. 그리고 폐수 용량 여기 있죠. 이천 세제곱미터 per day입니다. 근데 단위가 킬로그램 per day죠. 그래서 일단 십의 육 승 밀리그램은 일 킬로그램죠. 그리고 일 세제곱미터는 십의 삼 승 리터. 네. 그럼 없어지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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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은 단위 맞죠? 그래서 계산을 하면은 십구 점 육 킬로그램 per day가 납니다. 그러면 이제 십구 점 육이 되는 거죠. 자, 소요 씨에이 가로 열고 오에이치 가로 닫고 이의 양이래요. 단위도 이렇고. 자, 비율은 이렇게 돼 있어요. 비율은 이렇게 됩니다. 오 대 삼 비율로. 자, 그러면은 이제 분자량 이거 몇이죠? 계산을 해보면요, 칠십사 그램이 나옵니다. 그리고 또 요거는 이제 세 개 있고, 이제는 이제 인이죠. 인. 인을 기준으로만 합니다. 요게 아니고. 인은 분자량, 원자량 몇이라고 했죠? 삼십일이죠. 삼십일입니다. 자, 그럼 우리가 구하는 요거죠. 이거는 지금 제거된 게 십구 점 육 킬로그램가 있대요. 그러면 요거 곱한 거는 요거 곱한 거랑 같다 해가지고 이제 결국에는 x는 오 곱하기 칠십사 곱하기 십구 점 육 나누기 삼 곱하기 삼십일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요거 값은 칠십칠 점 구팔 킬로그램 per day가 됩니다. 칠십칠 점 구팔이 되는 거죠. 네. 자, 마지막 침전 슬러지 뭐 씨에이 파이브 가로 열고 피오포 가로 닫고 쓰리 그리고 가로 열고 오에이치 가로 닫고 의 함수율 구십오 퍼센트 비중 영 점 이 퍼센트, 영 점 이일 때 발생하는 침전 슬러지량을 구하래요. 단위는 요렇고. 자, 이것도 비율이 일 대 삼입니다. 그래서 요거 분자량 구하면은 여기 나와 있으니까 분자량 구하다 보면은 오백이가 나와요. 그러면 이거는 삼 곱하기 삼십일이죠. 자, 우리가 구하는 게 요거죠. 이거는 이제 결국 또 제거된 게 요거니까 십구 점 육이 됩니다. 그러면은 x는 또 요거 곱한 거 요거 곱하고 하면은 오백이 곱하기 십구 점 육 나누기 삼 곱하기 삼십일이죠. 그래서 백오 점 칠구팔 킬로그램 per day가 납니다. 근데 이제 함수율하고 비중을 고려해서 바꿔야 되겠죠? 공식은 이렇게 돼요. 그래서 백오 점 칠구팔 킬로그램 per day, 비중은 몇이죠? 일 점 이인데 설명에도 나와 있듯이 비중이 없다면은 없는데 이제 밀도처럼, 단위는 없는데 밀도처럼 생각하면 됩니다. 비중 일이면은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천을 곱해줘요. 그럼 즉 천이백 킬로그램 per 세제곱미터가 되는 거죠. 그런 다음에 이제 함수율 일 마이너스 영 점 구오 하지만 없어지고 없어지고 단위 맞죠? 네, 그래서 계산기로 뚜따뚜따 거리면 일 점 칠육 세제곱미터 per day가 됩니다. 그래서 일 점 칠육이 되는 거죠. 여러분들은 이제 공식들 다 외우시고요. 어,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뭐 계산 문제들도 별 어려운 게 아닙니다. 왜냐? 문제 푸는 순서들만 익히시면 돼요. 뭐 제가 이렇게 풀었던 순서 그대로 외우시면 되는 거죠. 저는 참고로 이제 기사 공부하는데 이해를 하려고 한다? 그런 거 되게 싫어합니다. 저는 실제로 기사를 열두 개를 땄는데 어, 한 번도 이해하려고 노력한 본 적이 없어요. 왜냐? 어차피 이거 시험 보고 나면은 일주일 뒤면 다 떨어져, 다 까먹어요. 그렇기 때문에 네, 우리는 합격만 하면 되는 거기 때문에 문제 푸는 순서, 문제 풀이 방법 이것만 아시면 되는 겁니다. 무튼 정답은 이래요.